그러면 더 가까워져?
계속. 아, 버리다!
벌 받은 거야.
그치? 어? 그치?
공중부양이야.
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너무 멀어. 저거 여기까지 안 가.
아니야, 가는데 총알이 좀 뜨지?
어.
그러면 여기? 어, 이거 뭐야?
터지면 절로 주스러 가야 돼.
안 떨어져. 자, 여기.
아, 그쪽 아니네.
안 됐어, 장전이.
자기 해봐.
내가 보여줄게. 나 맞춰도 돼?
응. 맞출 수 있으면. 아까 보니까 영 안 될 것 같은데. 자기도 서서 쏴. 똑같은 조건으로 쏴야지.
나 이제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
오! 자기 서서 쏴. 나 쭈그려서 못 쏴잖아.
알았어.
안 됐어, 안 됐어. 안 되잖아. 오, 나 한 번만 해보자. 맞춰보고 싶어. 이 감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. 뭘 보고 쏴야 되는 거야? 그걸 알려줘야지.
여기 사이에 요거를 넣어.
어.
근데 이렇게 아래로 하면은 총알이 위로 휙 올라가거든?
어.
그걸 감을 잡아야 돼. 그래서 바람을 느껴야 돼, 바람. 자세 봐라. 이게 근데 눈높이에 있어야 되거든? 우리 여기에 두고 할래?
그러자. 쏘면 돼?
여기에 두고.
아, 너무 높았다. 아, 나, 씨. 천 원, 천 원 빵 할래?
못하겠어? <laughs> 아니, 오천 원 빵하자. 왜? 자신 없어졌어?
왜 안 되지? 오!
<laughs> 나 쏘지 마.
자기 똥구멍 싸버려.
쏘지 마.
나 여기서 한 번만 쏴봐. 아, 자기 이렇게 쏘는구나. 자기 이렇게 쏘더만.
알았으면 해봐.
어?
비닐봉지만,
아니야, 땡소리 났잖아.
비닐봉지만 뚫린 것 같은데.
아니야, 땡소리 났어.
알았어, 해봐. 이거 지금 내기 아니야, 근데.
야, 마누라 임신해서 손모가지 간질간질 아픈데 장전 똑바로 안 한다고 구박할래?
비닐은 맞췄는데 깡
아, 비닐이 아니고 땅 소리가 났잖아, 자기야.
안 났어. 내, 내가, 내가 하는 거랑 비교해 볼래? 내가 보여줄게.
아,
이 땅 소리.
아, 아,
뭔지 알겠지? 봐, 잘 봐. 움직이는 표적도. 이렇게.
아,
<laughs> 오천 원이다.
그럼 나 자기는 저기 섰어.
왜?
난 여기 섰어.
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오천 원이야, 그러면. 뽀뽀.
천 원 빵, 야, 삼천 원 빵 하자.
응?
오천 원 좀 세. 나 질 것 같아.
오천 원 하기로 했는데.
그럼 나 여기 섰어.
안, 그건 안 되지. <laughs> 그래, 자기 거기서 싸. 어떻게 이걸 못 맞추지? 이렇게 가까운데? 그 한 발짝만 뒤로. <laughs> 여기, 여기.
뭐? 아, 나 그거 세 발짝이야.
아, 아, 일로 와, 빨리. 아, 좀, <laughs> 좀 더 와. 좀 더 와. 더, 한 번 더. 그래, 이게 맞지. 손 밟지 마, 여기.
했어. 비닐 맞추기 대기.
어.
삼천 원이야.
어. 그러면 한 발짝씩. 요만큼. 됐지?
하나만 더 가, 하나만.
진짜 내가 다 맞춰준다. 다 맞춰줘.
야, 나는 못하잖아. 나 군대도 안 갔어.
나 군대에서 밥 했어.
아, 좀만 더 가.
아니야, 게임 시작해, 이제.
그래, 시작해. 어, 다시.
다시 할래.
이 낙엽이야, 이 낙엽.
아니야, 아니라니까. 어디서 사기를 치려고 그래.
봐봐, 짜증나. 야. <laughs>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
아, 아 표정 너무 커, 자기야, 봐봐.
아, 아, 뭐 어쩌라고. 이 바꾸기 없음이야. 자기가 네 발 중에 세 발이었어?
응. <laughs> 뭐?
혹시 나 장전 안 시킨 거 아니야?
아, 됐어. 뭐 사기 치려고.
동점이야. 나 장전 안 한 거 같아.
끝나? 아, 했어. 똑딱 소리 났잖아. 비디오 판독해? 총알 들어있지? 이러면 장전된 거야. 어떻게 저 큰 걸 못 맞추지? 갔다 와.
이제 시켜.
시키는 게 아니라 자기 운동해야 된다며. <laughs> 그치, 발끝이 여기 있어야지.
아, 자기야, 뽀뽀 쫄려.
가방 뒤에 있어야지. <laughs>
왜 잡아당겨?
알았어. 아니, 더 뒤야.
아, 요, 아니야, 맞아, 여기.
더 자기가 손 밟는 거는 실격, 실, 실격 처리야.
어, 어디가 선인데?
여기 전, 요 가방 뒤에. 어, 그래, 더, 좀 더 뒤에. 좀 더 뒤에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야, 그래야지. 해봐, 해봐. 그러면 더 가까워져? 어,
나 몇 발 중에 몇 발이야?
여덟 발 중에 여섯 발.
두 발 남았다. <laughs> 엉덩이 봐.
저기 좀 치사하게 한다, 게임을.
어, 이거는 무승부 아니면 내가 이긴 거네? 내가 이겼다! 삼천 원! 장전 시켜줘야지.
알아서 해.
<laughs> 진짜 치사해.
손 조심해라.
우선 입금 먼저 하지. 우리 입금하는 것까지.
그래야겠어?
어, 입금하는 것까지 찍어.
삼천 원?
어. <laughs> 봉투 싸기 어때?
또 하자고?
삼천 원 걸쳐. 이번에 천, 삼천.
그래, 나도 봉투 쏠래.
내가 이기면 자기가 나한테 천 원 주기.
응.
자기가 이기면 내가 자기한테 삼천 원 줄게. 돌려줄게.
됐어.
무슨 말인지 알아?
자, 해보자. 그래?
한 거라고.
나 잠깐만 캔 한 번만.
응.
난 여기.
어, 선빵 누가 할래?
자기가 해. 하나 쌌다, 자기.
응. 아, 세 발 중에 한 발.
오! 아, 그러게.
<laughs> 이.
아, 그런 거 없어.
양궁도 바람 있어도 쏴야 되잖아.
우리 처음부터 정했어?
오, 사.
그런 거 없어.
<laughs> 알겠어. 세 발. 아이씨. 삼천 원 돌려줄게. 총알을 줬습니다.
아, 총알 여기에 넣어야겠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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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거 못 써, 이제? 나중에 빼기 힘들지 않아?
왜, 왜 빼기 힘들어? 빼기 힘들어.
<laughs> 안 나온다. <laughs>
마법 같네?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올 수 있지?
나왔다. 사르르 아픈 게 이게 진통인가?
설마.
뿌뿌도 엄마랑 총싸움하고 싶어.
엄마랑 총싸움하면 패륜 아니야?
이런 거 총놀이 하고 싶어.
총놀이라고 해야지.
우리가 지금 사십팔을 썼잖아. 적어도. 여기 낙엽 밑에. 허리가 아프네? 진통인가? <laughs> 웃기다.
아까
총놀이 하면서 진통 얘기를 한다니.
오늘 총, 총싸움 태교 어땠어?
우리 뿌뿌가 권총 선수가 되려나? 안 보여, 없나 봐.
누가
아, 저기 하나 있다.
고생했어. 가자. 삼천 원 주세요. 수금 완료. 우리 그러면 누가 따지도 잃지도 않았네?
옥상 돈을 싹싹 긁어 모았어야 되는데.
날씨 좋다, 그치?
응. 우리 총싸움만 몇 분 했지?
삼십 분 이상 했던 것 같은데?
그치?
응.